범위질은 그걸로 끝이 아니야! 아, 그, 아, 저티지만은 뭐지? 그보다 엑스브이몬이 위험해! 영왕의 추리가 <laughs> 너희가 이겨낼 수 있는 상대가 아니야 저 녀석은 우리한테 맡겨 정우야 합체 진화하자 알았어 맞지, 너희들이 쟤 아무리 발버둥 쳐봤자 날 이길 순 없을걸! 니야히 쟤야! 으흠! 으흠! 가있 자기! <laughs> <laughs> 우리도 구경만 하지 말고 싸우자! 좋아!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거실에 함정을 만드는 거야! 사네야! 정무야 우린 거실에 가서 함정을 만들고 있을게! 너희는 아라크레몬을 거실로 유인해! 어! 알았어! 우리한테 맡겨! 지야 행복하시지! 조그만 대로 하이드라몬 장소를 옮기자 녀석을 유인해서 거실로 가 알았어 저기 온다 얘들아 준비됐지? 어? 어. 어서오세요 손님 이혼을들아라 살아 살충제 공격 이 <목소리> 이 우리 공격 은 아직 안 돼.